후보 56초 남았습니다.
예, 저는 이재명 후보의 주변 인물들이 너무 많이 돌아가세요. 특히 수사받다가 도중에 돌아가시는데 성남도시개발공사 개발사업본부장 유한기 씨가 또 수사받던 다음날 바로 돌아가셨습니다. 또 성남도시개발공사 개발 1처장 김문기 씨도 또 수사받다가 조사를 받다가 돌아가셨습니다. 또 배소연 씨가 그 지인인 동거하던 지인이 또 법인카드 의혹과 관련해서 참고인 조사를 받다가 또 사망한 채 발견이 됐습니다. 또 경기도지사 때 초대 비서실장을 하던 전영수 씨가 또 마찬가지로 돌아가시면서 뭐라고 썼느냐. 이제 정치를 내려놓으십시오. 이렇게 썼습니다.
네, 김문수 후보도 시간을 모두 사용했습니다.
아까 제가 이재명 후보의 여러 가지 재판, 지금 5개나 받는 재판과 또 주변 인물이 많이 사망을 하는 그런 참사가 있었는데 성남시장하고 경기도지사밖에 안 했는데 이 정도인데 앞으로 대통령이 돼서 그런 많은 권한을 가지고 개발도 하고 각종 사업도 하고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있을 건데 과연 국민들이 불안해하는 거는 이런 분이 성남시장 할 때 조그마한 대장동 하나 개발하는데도 이 정도 수천억의 의혹이 생기고 무수한 사람들이 재판받고 온 나라를 뒤흔들었는데 또 본인은 그게 단군 이래 제일 잘하는 개발이라고 이렇게 한때 말한 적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분이 대통령이 돼서 만약에 각종 국토 개발을 한다, 각종 사업을 한다, 주변에 또 많은 공직자를 제대로 거느릴 수 있을까? 또 이재명 후보는 성남시장이나 또 경기도지사를 할 때도 뭐 제가 할 때는 굉장히 깨끗하게 해서 청렴도를 전국 1위로까지 올려놨는데 이재명 후보는 그걸 또 상당히 부패한 이 경기도 또 성남시로 만들어버리고 부패 정도가 아니라 역사상 이렇게 정말 아수라라는 영화에 나와 있는 것처럼 그게 이 아수라라는 영화가 정말 성남시를 딱 상징하는 그런 영화입니다. 이렇게 돼가지고 온 주변이 비리와 감옥 투옥되고 또 많은 사람들이 갑자기 수사받다가 죽어버리고 또 아까 그 제가 말씀드렸습니다마는 도시공사 경기도지사 첫 비서실장에 있는 전영수 실장은 이제 정치를 내려놓으십시오. 더 이상 희생은 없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이런 이야기에 대해서 저는 굉장히 가슴 아프게 생각하는데 어떻게 보십니까? 이래가지고 어떻게 대통령 해가지고 제대로 할 수 있는지 지금이라도 저는 사퇴하시는 것이 맞지 않느냐 이렇게 보는데 어떻습니까?
네, 전혀 근거 없는 일방적인 주장 잘 들었습니다.
검찰이 없는 사건 만들려고 강압 수사를 심하게 하니까 그 사람들이 괴로워서 그렇게 된 거 아닙니까? 저에 대해서 구체적 증거를 하나라도 대보십시오. 제가 부정부패를 저질렀는지. 저는 업자를 만난 일도 없고 그들이 커피 한 잔 얻어먹은 일이 없어요. 그 사람들이 사망한 것은 그 검찰의 가혹한 그 압박 수사 때문이죠. 그 돌아가신 분들은 정말로 가슴 아프게 생각합니다.
자, 이제 시간이 다 됐는데 지금 보세요. 그런 식으로 지금 보면 법인카드 문제든지 여러 가지가 이미 유죄 판결이 다 났고 또 대북 송금만 하더라도 그 부지사, 이화영 부지사가 지금 7년 8개월 받았잖아요. 감옥에 앉아가 있고 다 지금 현재 유죄 판결을 받아가지고 있는데 증거가 하나도 없다. 그럼 무슨 증거를 원하십니까? 그동안 검찰의 공소장이다, 재판의 판결문이다, 유죄 판결이 다 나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이 오죽하면은 전영수 경기도지사 첫 비서실장은 유서에서 그랬습니다. 유서에서 이제 정치를 내려놓으십시오. 더 이상 희생은 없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분이 돌아가시면서 괜히 그러면 허위 사실을 유포하겠습니까? 여기에 대해서 저는 이재명 후보가 지금이라도 이 대통령이란 자리는 엄청나게 윗물 중에 윗물인데 윗물이 맑아야 아랫물이 맑지. 대통령이 이렇게 부정부패와 온갖 그 의혹을 가지고 재판을 받아야 되는데 자기 재판은 또 안 받겠다고 전부 재판 중지법을 만들어가지고 다 스톱하고 자기가 하는 여러 가지 것들은 예를 들면 공직선거법상 허위사실 유포죄 이런 건 아예 그 행위 자체를 없애버리는 이런 법을 고쳐가지고 내가 지은 죄는 아예 죄목 자체를 없애버리자. 세상 천지에 이런 해괴망측한 발상을 어떻게 할 수 있냐. 이런 분이 대통령이 된다면 이 나라가 어떻게 되겠냐. 정말 이낙연 대표도 괴물 국가라고 그랬습니다. 괴물 국가. 그래서 이 괴물 국가를 만드는 괴물의 그 우두머리가 바로 이재명 후보 아니냐. 그런 점에서 오죽하면 이낙연 후보가 저를 지지한다고 하겠습니까? 그분이 저를 지지할 때 얼마나 많은 부담이 오겠습니까? 여기에 대해서는 우리 이재명 후보께서 반드시 그 답을 해야 된다. 이걸 돌려와서 안 되잖아요. 근데 또 형님도 그렇지 않습니까? 이재명 후보 형님께서 정신병원에 강제 입원하려고 그러다가 우리 구성수 우리 보건소장도 잘 아실 거예요. 그런 분들이 다 그냥 안 된다고 했는데 그래 무리하게 하다가 결국은 형님 돌아가셨죠. 그 다음에 또 형수님 보고 그 말린다고 온갖 그 욕을 해가지고 온 가정이 다 어려워졌고 파탄이 나고 이런 상태인데 이것도 못하면서 아니 어떻게 그래가지고 어떻게 대통령이 되느냐.
연설 장소가 아니니까 저한테도 답변 기회를 좀 한번 주시죠.
저는 그런 면에서 국민들이 너무너무 우려하고, 제가 우려하는 것이 아니라 이낙연 총리가 오죽하면은 우려를 해서 이렇게 되겠냐.
잠시만 사회자가 개입하겠습니다. 지금 이재명 후보에게 30초 답변 기회를 드려야 되고 2명 이상과 토론을 해야 되기 때문에 빨리 답변을 듣고 질문 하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답변.
이재명 후보 답하시죠.
네, 저한테 부정부패 이미지를 씌우려고 노력하시는데 제가 그거 하나 물어보겠습니다. 김문수 후보 그 정치자금 4번인가 3번인가 그 부정자금 받은 걸로 그 캠프에 있는 아주 가까운 사람 다 처벌받았죠. 그의 부정 수지 그 받은 부정에서 수급한 정치자금이 4억이 넘던데 그거 본인은 몰랐다는 이유로 다 처벌을 면했지 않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진짜 몰랐어요.
본인이 모르.
그럼 부하들이 다 그 책임을 지면 그 김문수 후보님 주장에 의하면 연대 책임으로 당연히 책임을 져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니
제가 알지도 못하는 일에 대해서 왜 제가 책임을 져야 됩니까?
제가 문제가,
근데 잠시 사회자가 개입하겠습니다. 시간이 남지 않아서 한 명에게 더 질문을 하고 답을 드려야 2명 이상 토론이 가능합니다.
예, 그러겠습니다. 제가 문제가 있다면 당연히 처벌받겠죠. 제가 안 처벌받으면 자꾸 저 처벌을 하는데, 우리 이준석 후보는 어떻게 보십니까, 이 문제?
그러니까 방금 전에 이재명 후보가 측근들이 문제가 있으면 나도 문제가 있는 것이냐 이렇게 하셨기 때문에 본인들 측근들이 이제 문제 생기시면은 똑같은 논리로 이제 타격받으실 텐데 그냥 급급해가지고 안 말씀하신 것 같습니다. 실제로 이재명 후보 문제 많죠.
네, 9초 사용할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이렇게 본인이 이렇게 전 세상이 다 아는 문제를 딱 잡아떼는 거, 이거는 대통령 자격이 없다고.
김문수 후보는 내란 세력 그 자체, 그 일원 또는 최소한 내란 세력을 비호하는 비호 세력으로 보여요. 그래서 이런 의문들이 있습니다. 김문수 후보는 윤석열 아바타다. 김문수 후보가 당선이 되면 상왕 윤석열이, 즉 반란 수괴가 귀환한다. 그런 걱정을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전혀 근거 없는 말씀을 하시고 있고요. 제가 그 말씀을 그대로 말씀드리면 우리 이재명 후보야말로 부패, 부정, 비리, 범죄의 우두머리, 바로 그 비판을 벗어날 수가 없고, 그러한 비판을 받을 수밖에 없는 것은 이건 다 이 재판에서 나와 있는 거고요. 다 공소장이나 판결문에 나와 있는 거고, 저에 대한 거는 그냥 주장입니다.
네, 충분히 들었습니다. 네. 자, 하나 또 물어볼게요.
네.
우리가 민주당이 군사 쿠데타, 이런 뭐 또는 학살, 고문 이런 반인권 범죄, 국가폭력 범죄에 대해서는 공소시효를 배제해서 나치 처벌하는 것처럼 그가 살아있는 한 반드시 처벌하자. 이런 법을 만들었더니 국민이 반대했고 심지어 거부권 행사했거든요.
이런 법에 대해서 거부권 행사하실 겁니까?
저는 그러한 취지의 법이라면 당연히 제가 앞장서서 오히려 할 겁니다. 저는 오히려 지금 이재명 후보 같이 이렇게 많은 재판을 받는 분이 다 자기 재판 안 받도록 하고 또 그 재판하는 대법원장까지도 탄핵 특검 청문회 부르는 이런 분이야말로 정계를 영구 은퇴시키도록 법을 발의해서 반드시 통과시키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드립니다. 뭐 입장이 다르더라도 좋은 일을 같이 하는 거는 바람직하죠. 하나 더 여쭤보겠습니다. 내란 행위에 대해서 지금 구속돼 가지고 재판을 받고 있잖아요. 저는 뭐 우리 국민들이 그날 밤에 두 눈을 뜨고 똑똑히 봤기 때문에 이건 내란 행위를 부정하는 거는 불가능하다고 봐요. 이 내란죄로 유죄를 받으면 윤석열 전 대통령 사면하실 겁니까?
거기에 대해서는 전혀 맞지 않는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전혀 아직 재판 이제 시작한 사람을 보고 벌써 사면할 거냐 이런 묻는 그런 질문은 성립하지도 않고 맞지 않는 질문입니다. 오히려 그러면 제가 이제 묻습니다. 그럼 이재명 후보가 대통령이 되면은 자기가 지은 죄에 대해서 5가지 지금 재판받는 거 전부 셀프 사면할 겁니까?
<laughs> 그건 이론적으로 불가능하죠. 자, 하나 마지막으로 묻겠습니다. 제가 저번에도 물었는데 윤석열과 단절하겠느냐 끝까지 대답 안 했거든요. 정말로 윤석열과 단절 안 할 겁니까?
윤석열 대통령은 이미 탈당해서요. 저하고 단절이 아니라 뭐 아무 관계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미 본인이 스스로 다 당을 떠나고 스스로 아무렇게 안 하고 있고,
말을 돌리지 마시고 지금도 관계가 있는데 단절할 거냐를 물었습니다.
단절이 아니라 이미 없는데 뭐 단절을 있어야 단절을 하는데 없습니다. 뭐 무슨 관계가 있어야 단절을 하죠.
단절을 안 하겠다, 회피하겠다 이렇게 저는 이해하겠습니다.
아니 단절이라는 거는 누가 관계가 있을 때 단절하는 건데.
네, 이재명 후보의 주도권 토론 시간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간에서 생성되는 주요 혈장 단백질, 전체 혈장 단백질의 약 60%를 차지하는 알부민에 대해 여러분은 얼마나 알고 계신가요? 우리 몸에서 알부민 수치가 낮아지게 되면 부종이 생길 수 있고 피로감이 급증하며 면역력 저하, 간 기능 저하 등의 증상이 나타나기 때문에 노인이나 만성 질환자, 회복기 환자들에겐 특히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더군다나 나이가 들수록 체내 알부민 생성 능력은 현저히 감소한다고 하니 알부민을 섭취해서 수치를 보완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알부민을 섭취하면 항산화 작용까지 더해져 세포 손상을 방지하고 특히 노년층에서 부족해질 수 있는 단백질 수치 보완이 되기 때문에 근감소증 예방과 회복력 향상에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알부민은 약물의 체내 이동과 대사를 도와주기도 합니다. 약물 치료 중인 분들에겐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성분인데요. 이렇게 좋은 알부민을 제대로 흡수할 수 있게 만든 마시는 액상형 제품 남재현의 알부민 2090 울트라맥스를 우리 구독자 여러분만이 구매할 수 있는 초특가로 소개해드립니다.
150만 병 판매 돌파 기념으로 더 진하게, 더 고함량으로 업그레이드한 남재현의 알부민 2090 울트라맥스 한 병엔 알부민 복합물이 무려 97%나 담겨 있습니다. 남재현 박사가 꼼꼼하게 고르고 배합한 특허 원료 3종, 효소 처리 로얄젤리 분말, 골드키위 유산균 배양물, 틴다라 유산균 상황 농축 분말이 함유되어 있고 아미노산의 일종으로 혈액순환 개선과 피로회복 촉진에 도움이 되는 신체 에너지원, 엘아르지닌, 세포가 에너지를 만드는 데 핵심적인 아미노산 성분인 엘아스파트산도 넣었습니다. 이 밖에도 비타민 B1, B2, B6, 비타민 C, 이렇게 비타민 4종과 체내 주요한 대사 과정의 필수 영양 성분인 아연, 여기에 더해 발효침향 복합 추출물과 차가버섯 추출물 분말까지 남재현 박사가 정말 꼼꼼하게 따져서 직접 원료 배합을 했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남재현 박사가 덴마크 전문기업의 고품질 건조난백 알부민 원료를 엄선했다는 것인데요. 알부민은 약 85도에서 95도 사이에서 살균 처리 과정을 반드시 거쳐야 합니다. 남재현의 알부민은 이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환경 호르몬과 미세 플라스틱을 방지하고 알부민 성분을 보호하기 위해 바이알 갈색 유리병에 담았습니다. SCI급 논문 포함 학술 논문 31만 5,558건, 구글에서 학술 관련 문헌을 검색할 시엔 약 361만 건이 검색될 정도로 전 세계적인 주목을 받는 화제의 성분 알부민, 우리 몸에 온전히 흡수될 수 있도록 깊은 연구를 거쳐서 이 갈색병 한 병에 담았습니다. 뉴스데일리 베스트에서는 오로지 구독자 여러분만을 대상으로 두 박스를 구매하시면 12만 9천 원 상당의 한 박스를 더 드리는 초특가 행사를 2025년 6월 5일까지 진행합니다. 2개월 분량을 구매하면 1개월 분량을 무료로 더 드리는 초특가 기회, 절대 놓치면 안 되겠지요. 지금 바로 구매하셔서 건강한 일상을 되찾아보시길 바랍니다. 구매 방법은 댓글 중 가장 상단에 있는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